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지혜와 복덕의 채널입니다. 생활법문, 염불독송 많이 들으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해 주신다면 부처님 정법을 포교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예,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구아종아입니다. 나로부터 나를 구한다. 구아종아, 나로부터 나를 구한다. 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법문의 주제는 박복함을 다복함으로 바꾸는 힘입니다. 예, 1973년에 입적한 지월이란 선사가 계십니다. 선사는 젊은 시절 성질이 개팍하였습니다. 절집안에서 흔히 말하는 괴각스님이었습니다. 성질이 불같았고 차돌맹이처럼 단단하였습니다. 얼마나 싸움을 잘하였던지 삭발한 머리통이 항상 상처투성이었습니다. 금강산 마하연과 덕숭산 정혜사 만공스님 회상에서 공부할 때도 대중스님들에게 적잖이 소란을 피웠습니다. 심지어는 도인 만공스님을 치받기 일쑤였습니다. 그렇듯 문제투성이의 지월스님도 수행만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안전자리에서 3일 동안 삼매에 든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한창 세월이 흐른 후 연세가 많아지자 수행이 익고 익어 모든 이들로부터 존경받는 큰 스님이 되었습니다. 성철 스님조차 지월선사 앞에서는 다소곳이 머리를 숙이며 존경하였다고 할 정도입니다. 지월선사는 완전히 한 경계를 넘어서셨습니다. 남을 꾸짖거나 탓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젊은 시절과는 성품이 완전 딴판으로 변하였습니다. 어떤 일이 닥쳐도 기쁘고 즐겁고 편안하였으며 그저 좋은 일뿐이었습니다. 천진보살 그 자체였습니다. 공양주가 잘못하여 꼬들꼬들한 고두밥이 들어오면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밥이 되니 고슬고슬한 것이 먹기 좋습니다.
또 공양주가 잘못하여 물렁물렁한 죽밥이 들어오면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밥이 물성하니 맛이 참 좋습니다. 지월선사는 음식이 짜면 간이 짭짭하니 앞으로 살림 잘 하겠습니다 하셨고, 음식이 싱거우면 심심한 음식이 몸에 좋지요 라고 하셨습니다. 뜨거우면 따뜻해서 좋고 차가우면 시원해서 좋다고 하셨습니다. 지월선사에게는 모든 것이 좋았습니다. 어느 날 한동안 벽 속에 넣어두었던 주장자를 꺼냈는데 좀벌레가 깔아먹어 영 못쓰게 되었습니다. 선사께서는 전혀 역정내지 않으시고 좀보살이 맛있게 잘 잡수셨구만 그려 라고 하셨습니다. 지월선사에 대한 얘기는 이좀 줄이겠습니다. 후일에 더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수행의 힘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수행은 중생을 부처, 붓다로 만듭니다. 그리하여 거침을 부드러움으로, 우둔함을 지혜로움으로, 박복함을 다복함으로 바꿉니다. 업으로 똘똘 뭉친 나, 업아를 진리적인 나, 공화로 성숙시키는 힘이 수행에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5대 수행, 독송, 사경, 관음정근, 절민예배, 참선을 게을리 하지 않는 불자 되시길 바랍니다. 하루 한두 시간 이상 꼭 하시되 정시간이 없으신 분들께서는 제가 염불에서 올려둔 금강경, 대다라니, 관음정근 등을 듣기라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10월 9일입니다. 10월 9일 오후 2시 간포도량 K붓다 빌리지 안에 보온전에서 화석박물관 개관식이 있습니다. 이 화석은 한 독지가가 우리 청소년 젊은 사람들의 포교를 위해서 기증하셨습니다. 이 화석박물관 개관식에 동참하시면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아울러서 그날 또 옛 항아리 전시관이 또 개장됩니다. 옛 항아리 전시장도 그 규모가 대단합니다. 이것 또한 한 신도님의 신심에 의해서 이걸 개장하게 되었습니다. 10월 9일 2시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10월 셋째 주 일요일 오후 2시에 사경봉안할 수 있는 사경봉안 법회가 열립니다.
예, 11층 공덕대탑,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만들고 있는 연화대탑, 연화대탑이 그날 오픈됩니다. 예, 연화대탑 대단합니다. 예, 시간 나시는 분들은 꼭 좀 동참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끝으로 원성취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관세음보살.